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월영 이순옥 시인의 서재에서 갈망 그 여름의 잔해라는 시편을 골랐습니다. 이 시 제목을 보면서 묘하게도 학창시절 필독서나 다름없었던 세계 명작에서 읽었던 영국 작가 서머셋 모험의 달과 육펜스가 불현듯 떠올랐어요. 제목부터 남다르고 근사해서 열심히 읽었었는데 왜 제목이 달과 육펜스인지 한참 생각해야 했던 소설입니다. 윌리엄 서머셋 모험의 인간의 굴레와 달과 육펜스를 읽었는데 오늘은 달과 육펜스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달과 육펜스는 기이한 행적을 남긴 찰스 스트릭랜드라는 괴팍한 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폴 고갱을 신화적으로 그려낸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트릭랜드 주변 인물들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어서 보통 사람들은 그때나 이때나 그저 현실에 안주하며 살았나 보다 생각했지요. 누구나 천재일 수 없고 누구나 자기 마음껏 살 수 있는 게 인생이 아니기에 천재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전설로 남곤 합니다. 찰스 스트릭랜드는 런던에서 증권 중개인 일을 하던 부유한 사십 대 남자였습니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을 떠나 파리로 가 그곳에서 가난하지만 자족적인 예술가로서의 삶을 삽니다. 스트릭랜드의 천재성을 한눈에 알아본 친구 스트로브가 그를 아낌없이 지원하지만 스트릭랜드는 그에게 고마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후 스트릭랜드는 오랜 방랑 끝에 타히티 섬에 정착해 그곳 원주민인 아타라는 여인과 두 아이를 낳고 살면서 나병에 걸려 죽기 전까지 많은 그림을 남기죠. 그러나 그가 남긴 최후의 역작은 그의 유언대로 그가 죽은 후 불태워집니다. 인생은 누구나 꿈꾸며 갈망합니다. 어느 날 보름달 때문에 길을 떠날 수도 있고 장렬하는 태양 때문에 떠날 수도 있겠으나 떠날 수 있는 자 몇이나 될까요? 누구나 길 위에서 잔해를 남겨두는 삶이 아닐까요? 갈망 그 여름의 잔해 들어보시지요. 갈망 그 여름의 잔해, 월영 이순옥. 모든 것은 보름달 때문이었다. 그날 가슴속까지 파고드는 어둠, 잠식당하던 영혼, 시리도록 하얗게 떠있던 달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을. 오랜 세월 가슴속에 켜켜이 억만 겹 쌓였을 슬픔과 상처. 어째서 사랑엔 유효기한이 없는 걸까? 기대가 너무 컸고 상실감이 너무 컸다. 제동이 걸리지 않는 마음, 변질되기 시작한 감정의 색채, 도돌이표를 따라 무작정 걷고 있는 것 같은 아득한 기분.
눈물을 보이지 않는다 하여 울지 않는 것은 아니다. 하나 둘 내려놓은 미움의 무게, 어느 사이엔가 돌탑을 쌓고 있다. 금방 사그러질 위태로운 웃음 위.